자, 사십일 번 문제입니다. 자, 가에 들어갈 무장투쟁 단체로 옳은 것. 자, 이 지금 보면 다 독립운동가잖아요. 독립에는 여성, 남성이 없는 거죠. 그렇죠? 어. 자, 항일 무장투쟁 특별전. 지금은 이제 전쟁, 무장투쟁 특별전이에요. 만주사변 이후니까 만주사변 언제 있었어요? 천구백삼십일 년. 총사령관 양세봉의 지휘 아래서 중국 의용군과 연합해서 남만주 일대를 호령하다. 영릉과 흥경성 전투입니다. 양세봉. 자, 이 군대 이름이 뭡니까? 조선혁명군. 그래서 중국 의용군과 연합을 하지요. 그래서 이제 영릉과 흥경성에서 여기에서 이제 일본군을 다, 아, 그 우리가 승리하게 되었다. 자, 의열단 천구백십구 년 김원봉 선생이 만주에서 비밀로 결사를 한 거죠. 자, 북로군정서군, 그래서 김좌진 장군입니다. 청산리 대첩을 어, 이끌었던 조선혁명군. 자, 조선혁명군은 어, 우리가 지금 봤죠? 중국 의용군과 함께 에, 연합을 해서 일본군을 어, 격파했던 영릉과 흥경성 전투 삼 번이 정도, 정답. 한국광복군은 천구백사십 년 충칭에서 어, 대한민국 임시정부 산하의 군대로 만든 거죠. 어, 그래서 정답은 삼 번.